자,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아스라님께서 들려주실 겁니다. 아스라님께서는 또 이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여러 곳에서 촬영 문의가 들어오는데 그 중에서 어른 영화, 어, 어른들이 이제 보는 그 영화 촬영을 한번 하신 적이 있다고 합니다. 숙박업소에서. 근데 그때 당시에 있었던 무서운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이야기일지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유독 채팅창이 빠르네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빠를 수밖에 없어. 이게 또 어른 영화라고 그나마 해서 다행이지. 어, 그죠.
에,
이게 또 근데 뭐 그렇게 원하시는 내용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원하시는 내용은 없죠.
공포니까.
그냥 무서운 얘기인데 다들 채팅창이 속도가 빨라갖고 좀 당황스럽네요. 이거 어른스러운 얘기를 해야 되나.
그래요.
<laughs>
아, 우리 귀족님들이 에, 어른스러운 걸 되게 좋아하세요. 어, 유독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 음.
미성년자들이 없나 봐요, 여기는.
아예 있는데 미성년자라도 또 어른 또 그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해주실 이야기가 어른 영화를 촬영을 하셨던 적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맞나요?
음. 네, 이게 약간 우리나라 영화계 판도를 조금 좀 말씀을 해드리자면요. 이게 굵직굵직한 영화들만 촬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되게 짜잘짜잘한 영화들도 엄청나게 촬영을 많이 해요.
그치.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어른 영화가 가- 제작비 대비 가장 많은 가성비가 나오기 때문에 정말 많은 촬영을 하거든요.
<laughs> 오, 드리는 돈에 비해서.
네, 왜냐면은 일단 출연하는 사람 적죠? 그리고 장소도 적잖아요.
아, 한정적이긴 하지. 예.
예, 그리고 촬영 시간도 그렇게 길게 걸리지 않을 뿐더러 해가지고 제작비 대비 가장 많은 수익이 나는 게 어른 영화거든요. 그래갖고 대부분의 이제 제작사들이 어른 영화 촬영을 굉장히 많이 해요. 크게 굵직한 촬영이 없을 때는 거의 항상 어른 영화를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서 이제 일어났던 이상한 또 미스테리한 일이겠네요.
아, 그쵸.
아, 그냥 뭐, 렛츠가
길이십니다.
이래.
이건 제가 조금 조심스럽게 얘기를 할게요. 이게 말을 굉장히 잘 걸러야 되는 주제이기 때문에.
네네네.
<laughs> 어, 다들 좀 기대를 하시는 것 같아갖고 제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상황을 말씀드리자면은 얘기했다시피 저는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다 보니까 진짜 별의별 촬영 현장을 다 나가요. 어른 영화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반 영화 촬영장도 나오고 예능, 드라마 다 나가는데 이게 자잘이 되게 자주 더- 들어오는 게 어른 영화 촬영에 관련된 게 생각보다 자주 들어와요.
네.
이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저 같은 게 연출이랑 촬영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두 명 쓸 거를 저 하나를 쓰면은 돈이 굳잖아요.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의뢰가 조금 많이 들어오는데 그날도 사무실에서 쉬고 있는데 촬영 협조가 들어온 거예요. 협조가 들어왔는데 원래 저희가 컨택을 하고 자주 연락을 하던 영화 제작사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처음 보는 영화 제작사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는 처음 봤는데 어쨌든 영화 제작사라 그러니까, 그리고 딱 영화 전체적인 판도를 봤을 때 소형 제작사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네.
그런 곳에서 소개를 받아서 연락을 했든지 아니면 그런 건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고 컨택을 한번 해봤죠.
예.
컨택을 해서 대화를 하는데 어른 영화만 전문적으로 찍는 제작사래요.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단가를 최대한 적게 사용해서 영화를 찍고 최대한의 수익을 내는 제작사인 거죠.
오.
실제 이런 제작사들이 되게 많아요. 알고 보면은. 어쨌든 그런 제작사인데 이번에 프리랜서 업체를 좀 바꿀 계획을 하면서 이제 이곳저곳 알아봤는데 이쪽이 좀 괜찮다라고 소개를 받았다라고 해가지고 컨택이 된 상태니까 감독님 생각은 첫 촬영이고 어느 정도 잘하는 애를 내보내지 않으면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이게 좀 잘하는 애를 내보내야지 어, 이 사무실 괜찮네 이러면서 좀 쓰고 막 그래야지 돈이 되니까. 그래갖고 감독님이 저를 부른 거예요.
네.
슬아야 네가 좀 갔다 와라 이래갖고 솔직히 되게 재밌어요. 어른 영화 촬영장이.
네. <laughs> 어, 재밌는 거예요?
<laughs> 이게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되게 웃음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요.
어허, 예.
아 이게 막 그런 식의 재미가 아니고 촬영 현장이 정말 재밌을 수밖에 없는 분위기예요. 제가 차차 말씀을 해드릴 건데 이게 저야 뭐 자주 가던 곳이니까 뭐 알겠습니다라고 한 다음에 촬영 현장을 딱 도착을 해가지고 대본을 받았죠.
네네네.
대본을 받았는데 정말 어른 영화가 단가가 적게 딱 든다는 게 느껴지는 게 대본이 진짜 많으면 열 페이지가 안 넘어가요. 정말 많아야지 열 페이지예요. 대사가 정말 없거든요. 네, 그래갖고 대본 훑어볼 것도 없어요. 대본 대충 이렇게 수수숙 훑어본 다음에 촬영을 들어갔죠.
네.
촬영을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묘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반적인 영화 촬영 현장들 같은 경우에는 둘 중 하나예요. 되게 경직되고 긴장이 돼 있던가 아니면은 되게 화기애애하던가.
네네.
근데 그 촬영 현장은 뭐랄까 긴장이 돼 있는데 다른 방향으로 긴장돼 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영화 촬영이 잘 될 거다라고 그런 긴장감보다는 누군가의 눈치를 격하게 보는 듯한 긴장감? 그런 긴장감이 들면서 대충 머릿속으로 굴렸죠. 아, 감독님이 혹시 되게 깐깐하시고 되게 히스테릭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감독님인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촬영에 들어갔는데 어른 영화라고 해가지고 다 그런 장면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정상적인 장면들도 좀 있잖아요. 그래갖고 그 정상적인 장면을 촬영하는 동안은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모텔을 딱 잡고 모텔에서 촬영을 하기로 진행을 한 다음에 모텔을 딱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거기서 일을 하는 연출팀 한 명이 저를 부르는 거예요.
네.
저 선생님, 저 죄송한데 좀 말씀드릴 게 있어갖고 잠깐 얘기 좀 하자고. 뭔지 궁금해가지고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이러니까 한다는 말이 어 저희 감독님이 촬영을 하다가 되게 이상한 행동을 하실 수도 있어요. 좀 그냥 흘려 보시라고 그냥 뭐 너무 예, 심한 일은 아니니까 흘려 보시라고.
그러려니 하라고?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죠. 처음에 저 이상한 짓을 한다고 해봤자 얼마나 이상한 짓을 하겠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솔직히 얘기하면. 왜냐면 저는 현장에서 진짜 별의별 이상한 짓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는지라. 그래갖고 촬영을 들어가는데 이게 어른 영화 같은 경우엔 촬영을 두 번 해요. 한 번은 사운드 녹음만 하고 한 번은 현장 녹음만 해요.
네. 오.
그러니까 현장 촬영을 하고 사운드 녹음을 따로 해가지고 더 씌우는 방향으로 하거든요.
예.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침대가 흔들리는 장면만 촬영을 하고 소리 녹음을 해가지고 거기 위에다가 씌우는 방향으로 촬영을 많이 하- 진행을 하거든요.
네.
그래갖고 침대 같은 경우에 저희가 발로 흔들어요. 그냥 카메라 같은 거 켜놓고.
아, 그래요? 예.
<laughs> 이렇게 원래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위에다가 사람 한 명 눕혀놓고 이불 덮어 씌운 다음에 저희가 그냥 발로 막 흔들면서 그냥 촬영을 하거든요. 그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계속 막 컷 사인을 줄 거 아니에요. 큐 사인을 주고 막 그러고 있는데 조금 좀 어른스러운 촬영을 할 때가 딱 오니까 갑자기 감독님이 그러는 거예요.
예.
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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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laughs> 예.
저 인간 뭐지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딱 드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굳었죠. 저 사람 도대체 뭐야? 뭔 생각이야? 이러고 있는데 막 그렇게 소리를 지르다가 옆에 있던 다른 아시는 감독님들이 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너 또 그러냐? 이러면서 막 툭툭툭 건드리니까 진짜 갑자기 표정이 냉정해지더니만 배우들 스탠바이 시키고 저 준비할게요 이러면서 갑자기 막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날 촬영을 끝냈어요. 느낌이 묘한 거예요.
어, 예.
너무 막 정말 이상한 짓을 하진 않은 건데 그냥 느낌이 아 이거 새끼 같은 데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촬영을 끝나고 사무실 돌아와서 감독님한테 상황을 막 설명을 했죠. 막 설명을 하니까 감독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 제작사 애들 중에 새끼 안 씌인 애들 찾기가 더 힘들다고.
어. 예.
그래서 뭔데요? 얘기를 해주세요. 이러니까 감독님이 하시는 말씀이 새끼라는 거 자체가 원체 그런 걸 찾아다니는 귀신들인데 너라면은 그런 것만 주구장창 찍어대는 애들이 있는 곳에 안 붙겠냐고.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실제로 봤던 사람들 몇 명을 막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밤에 촬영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영화들 같은 경우에는 밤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물리더래요. 사람들 다 물리면서 잠깐만 다 저쪽으로 가 있으라고. 그리고 나서 모텔 방에 혼자서 이렇게 딱 들어가더래요. 밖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분명 혼자 들어간 모텔 방에서 울 자기 또 왔네? 오빠가 뭐 어떻게 해줄게 막 이런 대사를 던지더래요.
예.
그러면서 한 이십 분이고 삼십 분이고 안 나오더래요. 그리고 나서 이십, 삼십 분 후쯤에 되게 개운한 표정으로 막 나와갖고 촬영하자 이러는 사람들도 수두룩하게 봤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촬영장에서 여자 남자 이렇게 딱 있잖아요. 진짜 눈 뒤집혀가지고 남자 배우를 덮친 남자 감독도 봤다고 한 적도 있고,
<laughs> 예.
실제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날 당일날 끌고 무당을 찾아갔었대요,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여자 새끼가 붙어갖고 남자 배우를 남자 감독님 몸을 이용해가지고 그런 거를 했던 그런 사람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와, 충격적인데?
그러면서 네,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거기 일단은 초짜들 보낼 판은 아니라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제작사 쪽은 저보고 계속 나가달래요.
네.
근데 얘기했다시피 이런 영화를 되게 자주 찍어요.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그렇게 찍어갖고 거의 양산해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다음 달쯤 되니까 또 연락이 오더라고요.
네.
근데 이번에는 가서 봤더니만 대본이 좀 길어요. 대화를 딱 진행을 하면서 감독님한테 딱 얘기를 하는데 감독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슬아야, 네가 낭양특집 팀에서 일하는 걸 안다. 그때 여름 시즌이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 조금 약간 매니악하게 상대 배역이 여자 귀신인 어른 영화를 찍어보고 싶다.
<laughs> 아, 예.
어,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
그러면서 색귀에 관련돼 가지고 설명을 좀 해줘라. 그럼 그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장소를 찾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영화를 찍어보겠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일단 설명을 딱 해드리려고 카페 같은 데서 만나갖고 앉아갖고 설명을 해드렸죠. 이제 색귀라는 게 기본적으로 쭉쭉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감독님 표정이 입꼬리가 한쪽만 계속 실룩실룩실룩거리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저는 설명한다고 막 글로 써주면서 그림 그려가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었거든요. 대체적으로 어떤 모습을 하고 있고 막 이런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고 하면서 막 글로 쓰면서 하고 있는데 얼굴을 딱 봤더니만 실룩실룩실룩거리고 웃는 거예요.
예.
처음에는 그냥 좀 흥미로우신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속 설명하는데 귓가에 들리는 게 해, 그거 아닌데, 해, 그거 아닌데.
어, 그걸 어떻게 알았지? 네, 그거 아닌데. 이러면서 계속 중얼중얼 거리시는 거예요.
예.
야, 이거 순간적으로 아차 싶은 거예요. 아, 이게 새끼가 분명히 있구나.
오.
분명히 치여갖고 지금 자기 얘기하니까 나와갖고 자기를 드러내는구나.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면은 촬영을 흉가 같은 데 가가지고 하면은 어떨 것 같냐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영화 촬영은 흉가에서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흉가 말고 그냥 버려진 폐가들도 많다고.
어.
굳이 뭐 흉가까지 찾아가냐고 폐가 같은 데 가가지고 하고 시나리오를 막 같이 짜기 시작을 했어요. 어쨌든 스토리 라인은 있어야 되니까 영화 자체가. 이렇게 딱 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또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저한테 들리지 않을 정도의 목소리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되게 속삭이듯이. 그냥 흉가 가가지고 찍어야지. 흉가가 더 재밌잖아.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목소리 톤이 좀 높아요. 어, 들으면서 아차 싶은 거죠, 계속. 아, 이거 왠지 괜히 말 꺼낸 것 같기도 하고.
예.
하면서 어쨌든 쭉 스토리를 같이 짜고 장소도 어느 정도 협의를 본 다음에 저는 퇴근을 하고 감독님한테 얘기를 했죠, 상황을. 이런 이런 일을 겪었는데 쉬인 건 확실한데 흉가를 갈 것 같다. 사람 한 명만 붙여줘라. 라고 해가지고 저희 다음 그 영화를 찍으러 저랑 막내 애 하나를 붙여갖고 둘이서 그 장소를 가게 됐어요. 그 장소를 갔는데 흉가는 아닌 것 같았어요. 처음에 진짜 멀리서 봤을 때 그냥 문 닫힌 상가 건물이었거든요.
어, 그냥.
네, 멀리서 봤을 때 되게 깔끔하고 뭐 유리 깨진 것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심지어 주변이 막 산이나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상가촌에 상가 건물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흉가는 아니어서 다행이다 이러고 나서 카메라 세팅할 곳 장소 보고 어떤 장소인지 한번 눈으로 보려고 문을 딱 열었는데 흉가인 거예요. 바닥에 유리병부터 시작해가지고 소주병 막 그런 게 다 깔려있고 진짜 완전 폐허가 돼 있는 거예요.
오.
심지어 근데 문을 열자마자 여름이었는데 서늘함이 느껴질 정도로 그 싸늘한 한기가 느껴질 정도로 불안한 느낌이 드는 흉가였거든요.
예.
와, 여기서 촬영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퍼뜩 드는데 뒤쪽에서 이미 촬영팀이라고 하는 제작사 쪽 사람들이 전부 다 와가지고 배우들이랑 스탠바이 다 하고 있지. 여기서 제가 이렇게 말리기가 좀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일단은 찍어는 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나서 이제 소품팀 애들이 침대 같은 거를 안으로 옮기더라고요. 그래서 소품팀 애들한테 얘기를 했죠. 장소 잠깐만 기다리라고. 우리가 한번 둘러보고 좀 그나마 괜찮은 곳이 있으면 거기다가 하겠다라고 한 다음에 저랑 막내랑 그 상가 건물을 쫙 돌아봤어요. 그러니까 그나마 좀 느낌이 괜찮은 곳 있잖아요.
예.
흉가라 하더라도.
그런 곳을 찾으려고. 그렇게 무전기를 켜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후배놈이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이러면서 저를 막 부르는 거예요, 무전기로.
오.
무슨 일인데 이러니까 아, 몇 층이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여기 어디 몇 층 어딘데요? 저 지금 여기서 여자를 봤어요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예.
일단 나오라고. 어차피 거기는 안 갈 거니까 그 층은 아예 안 쓸 거니까 일단 나오라고 하고 나서 한 바퀴를 돌아보니까 그나마 로비 쪽 구석에 있는 방이 좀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변명거리도 충분하잖아요. 저거 침대 같은 거 옮기는 거 힘드니까 일 층에서 그냥 촬영을 하자. 이렇게 변명을 하려고 준비를 하면서 감독님한테 저기 view 보니까 일 층 저기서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옮기기 힘드니까 그냥 일 층에서 찍죠. 이렇게 얘기를 딱 했는데 감독님이 진짜 딱 그 여자 귀신을 봤다는 층수를 정확하게 얘기하면서 여기서 찍을 거야 와봤어 이러시는 거예요.
오.
어, 야 이거 좀 안 되겠다 싶은데 감독님이 무차별적으로 그냥 소품팀 애들한테 그쪽에다 세팅해주세요 이러면서 그냥 다 명령을 막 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예.
일단 막내를 불렀죠. 막내야 미안한데 감독님한테 연락해가지고 근처 무당 주소 좀 받아놓으라고. 우리 이거 끝나고 우리들만 가가지고 좀 떼고 가자. 그러고 나서 막내 이렇게 심부름 시켜놓고 저는 그 층 가가지고 촬영 어쨌든 진행은 하긴 해야 되니까 돈은 벌어야 되니까 하려고 딱 그러는데 배우분들이 준비를 하고 촬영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예. 예.
막 열심히 찍었죠. 어쨌든 암만 소형 제작사라 하더라도 영화를 찍는 제작사다 보니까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예.
막 하고 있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으셨나 봐요, 감독님이.
예.
여자 배우의 연기가 뭔가 마음에 안 들으셨나 봐요. 그러면서 갑자기 아 나와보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면서 시범을 보이시는데 사람이 눈이 돌아가서 막 시범을 보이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배우가 아니면 옷을 벗을 필요도 없잖아요. 사실 그냥 시범만 보이는 거면은.
네네.
근데 막 가면서 옷을 막 거의 뜯듯이 이렇게 딱 벗더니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시범을 보이시는 거예요.
예.
분위기가 굳어갖고 심지어 그 감독이랑 오래 일했던 다른 감독님들도 저렇게까지 하는 걸 처음 보신 거예요. 그러면서 친한 사람들이 붙어갖고 감독님 왜 그러세요? 이러지 마세요. 막 그러면서 말리기 시작을 하신 거예요.
예.
근데 갑자기 그 감독님이 놔 놓으라고 내가 할 거야! 라고 하면서 발광을 막 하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근데 주변에 남자들 많으니까 막 뜯어 말리면서 정신 좀 차리시라고 왜 그러시냐고 갑자기 막 이러고 있는데 여자 배우분이 그 장면이 너무 무서우셨나 봐요.
네.
아무래도 그냥 보기엔 좀 흔치 않은 장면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비명을 지르면서 도망을 치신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대충 내가 껴가지고 말려도 될 것 같지 않은 상황이니까 여배우 쪽을 좀 봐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어갖고 막내랑 저랑 연출팀 한 명이랑 불러갖고 여배우 쪽으로 가자고. 혼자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안 좋다고.
네.
그 다음에 여배우 쪽으로 딱 셋이서 가가지고 여배우분들 안심을 시켰어요. 괜찮다고 하면서 변명거리가 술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감독님 오늘 촬영하기 전에 좀 술을 좀 드셨다. 술 취해서 저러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막 진정을 시키고 나서 현장을 들어가야지 딱 이러고 나서 차에다가 여자 배우 앉혀놓고 저희 세 명이서 현장을 들어가려고 상가문을 딱 열었는데 위층에서 야, 저 쟤 잡아! 하면서 막 소리 지르는 소리가 엄청나게 들리는 거예요. 막 쾅쾅쾅쾅 뛰어다니는 소리부터 들리고 급하게 뛰어 올라갔죠.
예.
저희들 세 명 다. 급하게 뛰어 올라갔는데 남자 배우가 도망을 치고 있고 감독님이 그 남자 배우를 붙잡으려고 뛰고 있는데
오, 예.
이게 표정이 사람이 지을 수 있는 표정이 아니에요. 침을 흘리면서 정말 잡아먹겠다라는 표정으로 사람한테 막 뛰어가고 있는 거예요. 남자 배우한테.
예.
뒤쪽에서 쫓아오고 있던 다른 카메라 감독님이나 조명 감독님이 막 소리를 지른 거예요.
네네.
스라, 스라 감독님 좀 잡아봐, 잡아봐 하면서 소리를 막 지르시는 거예요. 뭐, 어떡하겠어요. 일단 잡아야죠. 이제 막 뛰어가가지고 이제 감독님을 앞에서 딱 막아갖고 감독님 왜 그러세요? 하면서 저랑 막내랑 연출팀 걔랑 이렇게 세 명이서 붙잡았어요. 이렇게 붙잡으니까 주춤거리면서 뒤쪽에서 사람들이 올 거 아니에요.
네.
여러 명이 와가지고 막 말렸어요. 막 말리니까 계속 막 어떻게 막 발버둥 치시려고 하다가 갑자기 푹 하면서 힘이 빠지시더라고요.
네네.
힘이 빠진 상태에서 정신을 잃으신 거예요, 그대로. 그러니까 그날 뭐 촬영이고 뭐고 없는 거예요, 이제.
아, 난리 났네.
네, 촬영이고 뭐고 없고 상황 대충 딱 보니까 이건 백 퍼센트 새끼 짓이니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겠다. 이 생각 들어가지고 다른 팀원 분들한테 진짜 죄송하지만 저희 쪽에서 처리하겠습니다 하면서 거기 있는 계신 분들이 저희 사무실이 이런 쪽으로 전문적으로 하는 사무실인 걸 다 알고 계셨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희 쪽에서 처리하겠습니다. 다 전부 다 장비 챙기시고 전부 다 빠질게요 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감독님한테 전화를 걸었죠. 그래서 이렇게 상황 터졌고 돈은 이쪽에서 아마 어차피 내게 될 거다. 그래가지고 무당 쪽 연결해 주신 곳 그쪽 이동할 테니까 연결 좀 해줘라. 이러고 나서 전화 끊고 소품팀들 이제 옮길 거 많잖아요.
네.
조명팀이랑 카메라팀 다 빠졌고 어둠 속에서 소품팀이 입에 후레쉬 물고 이렇게 옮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옮겨주려고 했죠.
네.
옮겨주려고 막 이런저런 소품들을 옮기고 있는데 일 층까지 자잘한 것도 있잖아요. 베개, 막 이불 이런 거 옮겨주고 있는데 일 층까지 딱 내려왔는데 위층에서 으악 하는 소리가 들리면서 막 한 명이 뛰어내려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러니까 침대에 웬 여자가 누워갖고 자기를 유혹했다고. 뭔 소리하고 다시 얘기해보라고. 그러니까 침대에 웬 여자가 있다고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뛰어나가는 거예요. 올라가기가 싫은 거예요, 저는.
예.
굳이 올라갈 필요성도 없었고 사실. 그래갖고 소품팀한테 얘기를 했죠. 저 위에 올라가셔서 침대 갖고 내려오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냐고.
어, 예.
소품팀 팀장님이 아, 좀 꺼림직하지만 그래도 여러 명이 가가지고 갖고 오면 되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세 분이서 올라가셔갖고 침대를 갖고 내려오시더라고요.
예.
내려오시는데 물어봤어요. 또 혹시 뭐 못 봤어요? 뭐 못 봤어요? 이러니까 보지는 못했는데 들린 건 있다고. 뭐가요? 이러니까 한다는 말이 우리가 침대를 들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아마 다 같이 들었을 거라면서 주변을 훑어보면서 너도 들었지 너도 들었지 근데 다 들었대요.
예.
진짜 자기 귀 바로 옆에서 야 나랑 할래? 나랑 하자. 막 이런 소리가 계속 들렸다는 거예요. 내려오는 내내.
예.
근데 다들 무서우니까 못 들은 척하고 그냥 내려왔대요.
예.
그렇게 하고 나서 정리가 다 끝나서 다른 팀들 다 퇴근시키고 제작사 쪽만 남아갖고 감독님을 붙들고 저희 감독님을 연결해 주신 무당집으로 찾아갔죠. 무당집으로 찾아갔는데 소품팀 중에서 이렇게 조금 좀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었나 봐요.
네.
소품팀에서 그 관심이 좀 있던 사람이 이제 구경하겠다고 쫓아온 거예요. 쫓아와가지고 구경을 하는데 무당분이 좀 젊은 여자 무당분이셨는데 가가지고 상황 묘사를 막 해주는데 소품팀 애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한다는 말이 귀신 봤다는 애가 딱 봤다는 모습으로 지금 누워있다고.
예.
무당이 그렇게 한 상태에서 감독님을 이렇게 불러갖고 자기 무릎에 앉히더래요.
예.
그러니까 눕히더래요. 자기 무릎에. 그다음에 이렇게 해주길 원했던 거야 하면서 막 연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감독님이 어 내가 바랬던 게 이거야 막 그러면서 막 받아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빙의 치료를 하시더라고요.
오, 그렇게 어울리면서.
네, 어울리면서 자기 쪽으로 끌어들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막 계속 감독님 무릎에 눕혀놓고 머리 쓰다듬어 주면서 막 어르고 달래는 느낌이었어요. 저희가 볼 때. 그러다가 끝났다고 한 다음에 감독님 퇴근시키고 나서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저희도.
네네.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무당분이 조용히 저희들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야, 저 사람들이랑 엮이지 마. 그 왜요? 이러니까 하신다는 말씀이 내가 지금 한 명 뗐는데 야, 못해도 일곱 명은 더 있어 이러시는 거예요.
예.
새끼만.
올.
올 새끼로만. 저 사람은 때도 때도 끝이 없을 거라고.
예.
그래서 일단은 거기서 결제를 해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감독님한테 보고를 해서 그쪽이랑은 연결을 끊었어요.
네.
근데 후에 그 제작사 쪽에서 감독이 배우를 어떻게 해가지고 제작사가 엎어지는 사건이 벌어졌다고 듣게 됐어요.
결국에는?
네, 결국에는요.
오, 이게 그 무서운 귀신인 건 알거든요. 새귀 자체가.
네, 그렇죠.
근데 이 정도로 사람을 이렇게 막 움직이게 하고 조종할 수가 있나?
아마 한 명이었으면 그랬겠는데 너무 여러 명이어서 그랬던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혹시 이 어른 영화에 관련되신 분들 사이에선 유명한 이야기일까요, 이게?
네, 거의 다 아시더라고요.
오.
실제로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난다고 얘기 들었고, 그러니까 사건 사고로 퍼지는 경우는 없는데 좀 이상한 행동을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으시다고 다들 아시더라고요.
참나, 진짜. 오늘 어른 영화 감독님이 관련된 이야기도 들려주셨는데, 이게 실제로 겪으면 진짜 소름 돋고 정말 기괴한 행동일 것 같거든요, 그 자체가.
어, 그쵸. 이게 되게 기괴한 행동인데 다들 다른 생각하시느라고 무섭게 못 느끼셨을 것 같아갖고 좀 아쉽네요. <laughs>
<laughs> 아니에요. 그것도 초반만 그랬지 나중에는 또 거기에 몰입을 해가지고 잘 들었습니다, 아스라님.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목 아프신데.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아스라님 풀어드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저, 저 옆쪽 그 방에 갇혀 계시거든요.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제 풀어드려. 어, 풀어드려. 자, 아무튼 오늘 또 어른 영화라고 해서 채팅창이 아주 빨라진 그런 현상들도 목격할 수 있었고 되게 미스테리한 일이에요. 어른 영화라고 했는데 채팅창이 미치도록 빠르게 올라갔다는 것 자체는 정말 지금 생각해도 미스테리합니다. 예. <laughs> 아무튼 이런 경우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른 영화 너무 많이 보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